어, 떨려.
선바님, 키키키 어이없음.
어, 아, 아! <laughs> 아, 말렸어야지. 이거 몰래 버리면 뒤져. 어, 내가 알아. 와, 십만 원 럭키박스.
아니 게시글 말투가 너무 웃기네 키키키.
아, 잠시만요. 화, 화, 저, 저 뭐, 청나라고 보고, 잠시만요. 아니, 십만 원은 까야지. 어. 아, 죄송해요. 어, 저, 저, 뭐, 어? 청나라고 보고, 자, 십만 원. 하, 다섯 개 중에 하나거든요? 이응, 이응. 아니, 아니, 이 번? 이응이 두 개니까? 하지만 이응은 숫자로 따지면 영이잖아. 영 더하기 영은 영. 하지만 이 박스에 영 번은 없거든요? 영과 가장 가까운 일? 일 번 아니면 이 번이 내 마음을 강하게 흔들어요. 근데 이거는 난 이 번인 것 같아. 이응, 이응. 이걸로 해야 후회를 안 할 것 같습니다. 틀려도. 뭐야. 뭐야, 백만, 뭐야, 백만 원짜리 박스 뭐야. 뭐야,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
나주.
아, 잠깐만. 잠깐만. 어, 어, 잠깐만, 잠깐만. 아, 힌트. 힌트 좀 주십시오. 아, 이거, 힌트 좀 주십시오. 어, 잠깐만. 백만 원짜리 박스 이거.
오늘 선바 통장 운명 여기서 결정난다.
자, 일단 일 번을 까서 좀 파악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? 일단 이 번 상자도 두 개짜리인가? 아, 다섯 개예요. 둘 다 다섯 개짜리고 크다 이거. 일단은 일 번부터 까볼게요. 제 감대로 이 번. 제발. 제발.
아 이거 아니네. 음.
큰 거다, 큰 거. 어, 보라색 보석 상자! 보라색 보석 상자! <laughs> 아, 신나지! 아, 그래도 만 원. 감사합니다.
김 사장 저희
백만 원. 네, 이거, 이거, 저걸로 가자. 저 여러분들 의견을 믿을게요.
선바님의 천은 실화.
자, 여러분들 믿고 갑니다. 여러분들 믿고 갈게요. 저 배팅 걸어가지고 큰일은 의논해야 돼.
아이타이님 좀 있어요 박스까지.
어, 어, 여러분들이 고른 대로 갑니다. 너무 부담스럽다고? 아, 부담 갖지 마세요. 부담 갖지 마세요. 어차피 어, 나 하나쯤이야. 오케이? <laughs> 내 한 표가 대세를 바꾸진 않아.
안돼, 우리도 거잖아요.
어, 나 하나쯤이야. 오케이? 소신대로, 소신대로 여러분 편하게 거세요. 어차피 여러분들도 여러분 칩 그거 거는 거니까, 어, 저 원망 안 합니다. 저 원망, <laughs> 아, 남 탓 안 해, 남 탓 안 해.
남편 왜 다 갖고 와?
어, 내가 선택한 거야. 내가 여러분들 의견 듣기로 내가 선택한 거기 때문에 남 탓 안 해. 저는 그냥 믿어요. 어. 자, 그래서 지금 뭐가 일 등이지? 오 번이 정배가 됐거든요. 근데 이게 인원은 사 번이 제일 많은데 또 건 금액은 사 번이 제일 적어.
마발이 백만 원.
저희는 배금주의이기 때문에 오 번 따라갈게요. 어, 오 번이 제일 정배이기 때문에 오 번, <laughs> 오 번 갑니다.
왜 저희한테 넘기세요?
오 번 믿고 오 번 깝니다. 제발. 제발.
저 무작위로 했는데 맞추다고 생각도 안 하는 거 진짜 말투.
와! 와! 겁나 멋있는 황금 상자! 번쩍번쩍 상자! 빛나라! 빛나라!
아니요.
아, 그래도 십만 원.
이백만 원 얻으면 밤샘 방송.
아, 삼 번이었어? 아, 까비. 아, 아, 여러분들 때문에. 아, 아, 이거 믿는 게 아니었는데. 아, 여러분들. 아, 이거를. 아, 진짜. 아, 이거를.
저한테 오십만 원 주시면 다 살려드립니다.
아, 정답은 아, 삼 번이었습니다.
진짜입니다. 제발.
음, 한 번 더요? 진짜로?
한 번 더?
한 번 더? 이번엔 제 선택으로 할게요. 이번엔, 이번엔 제가 제가 할 수 있습니다.
선바야 한번 때려먹자.
와, 이거를 이틀을 해주시네. 와, 이거 실패해도 이게 십만 원이기 때문에 이거 <laughs> 나는 또 삼 번 하셨을 것 같아. 되게 쿨하시거든요.
여러분
그냥 연속으로 삼 번 넣었을 것 같아요. 이것이 나의 심리전. 그죠? 쿨하시기 때문에 어, 바로 똑같은 거 또 했을 것 같아.
이젠 남 탓도 안 된다.
채팅 탓하면 됨. 어, 제 남 탓은 상상을 뛰어넘습니다, 여러분. 남 탓 장인이에요. 십 년간 남 탓했기 때문에 어떻게든 할 수 있거든요. 저를 너무 얕보지 말아주세요. 채팅 탓하면 되기 때문에 어, 남 탓 안 되는 거 아닙니다. 삼 번으로 간다, 이거. 어, 맞죠? 어, 삼 번, 삼 번, 삼 번. 어. 헛! 어, 떨려. 어, 떨려.
진짜 선바네.
어, 아, 아!
키키키 어이없어.
아, 말렸어야지.
일 번이었습니다.
말렸어야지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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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걸 말렸어야죠. 아, 이걸 날려버리네. 아, 그래도 이십만 원 캡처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이십만 원 캡처. 그래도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방구지만, 어, 방구가 달다.
또 순돌 탓한다.
찜마비요?
아, 진짜?
우우.
리, 아, 리얼 한 번 더? 와, 어, 이응님 감사합니다.
저희한테 왜 이러세요?
아, 농담이에요, 여러분. 농담이죠.
진짜 마지막입니다.
진짜 마지막 삼 세판?
우리가 건조기예요. 님을 왜 말려요?
아, 다 틀렸거든요. 이번에도 오분의 일이, 어?
이쯤이면 주려고 한 거 같은데 이게 똥표.
심지어 지금 이분의 일이에요. 심지어 지금 이분의 일이에요.
잠깐 나가 있습니다.
이건 진짜, 이건 진짜, 이건 까야 돼. 삼, 일로 왔거든요?
선바 이번엔 삼 번이다.
그럼 느낌이, 아니, 이 번까지 없다니까요. <laughs> 문제를 읽고 답을, 답을 내야죠. 문제가 이 번까지밖에 없다니까? 야, 이거 되게 살 떨리네, 진짜. 살 떨리네, 이거. 이건 진짜 주시려고 하는 건데, 그죠?
이거 실패하면 진짜 재밌겠다.
이거까지 틀리면 좀 삼, 일, 이분 홀수를 좋아하세요. 홀수를 좋아하셔서 또 일 했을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또 같은 번호는 안 쓰시는 거 보니까 이로 도망갔을 것 같, 아, 미치겠다, 이거 진짜. 이거, <laughs> 이거 어떡하지?
삼에서 이는 일이니까 일에서 이는 일이니까 오에서 일는 사지 않을까요?
아니, 이 번까지밖에 없어요. <laughs> 죄송한데. 아, 추리는 좋았는데요. 죄송한데 이 번까지밖에 없어요.
이거 그럼 일 번이다 진짜로.
일 번? 나도 일 번 느낌이긴 해. 솔직히. 어, 나도 일 번 느낌이긴 해, 여러분. 자, 말리실 분들 빨리 말려주세요. 자, <laughs> 저 일 번 갈게요. 난, 난 내 감이야, 이거. 나의 선택. 어, 진짜 이건 진짜 온전히 저의 선택이기 때문에 뭐 이거를 뭐 남 탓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, 세상에.
이 번 이지.
그죠? 그러면 완전 이상한 사람이지.
안 말려요. 말렸다가 선바님이 탓하면 어때?
아!
선바님 오늘 느낌 다 틀려 먹었는데 느낌 믿기 가능?
아!
가보자고 가보자고.
아, 이거를 다 들려. 아, 아, 심지어 오엑스 퀴즈까지 들려.
저도 못 먹어. 네잉.
아, 그래도 삼십만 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그래도 삼십만 원 개차 감사합니다.
아, 예, 안 말려졌어요.
아, 왜 안 말렸어요? 내 느낌 말려야지. 아, 진짜. 아, 내 느낌 왜 안 말렸어요, 여러분? 예? 왜 안 말렸어요? 예? 뭐라고? 어? 백만 원이었다고?
이걸 못 먹어? 이걸 못 먹어?
그렇게 오늘 선바님에게 천운은 없었다고 한다.
이걸 못 먹어? 너무 재밌고요.
어? 콤마가 두 개였어? 아, 투네이션에 백만 원 그냥 주셨다고요? 아, 진짜네?
이 바보방장 이 번이라고 순돌들이 그렇게 외쳤는데.
어이구, 와! 아, 백만 원 개척! 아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도배 감사합니다.
어, 백만 원 개척! 백, 백삼십만 개척! 아, 이걸, 야! 야, 이거. 아, 들켰다.
덕분에 선바 달달하게 수금.
아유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유, 백만 원 개척을 이렇게 박스 안에다가 <laughs> 넣어주다가, 야, 그냥 가져.
선바님 감.
이런 바보에게 백만 원을 주시다니
아,
주시자마자.
역시 상순돌.
아 왜냐면 전 이상한 사람이라 가지고 어, 이상한 사람이거든요.
오늘도 순돌.